이제 용량이 7분 정도밖에 안 남았지만 뭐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제가 실제로 먼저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왜냐면은 저는 진지하게 준비 안 하면 별로 안 해요. 제가 이번에 히어로즈 하드 나 죽었. 하, 체어맨 하고 싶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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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지, 오케이, 이지가 짱이지. 이지 짱. 헤헤, 뭐야, 올해, 아, 뭐, 본랩이겠죠. 이지 짱. 짱. 이지 짱, 이지 짱, 이지 짱. 아무튼, 뭐, 하죠. 이지니까 좋네. 제가 1은 많이 깨봤는데, 1은. 안, 하체하고 싶으당. 이미 했잖아. 이미 했잖아, 잖아. 아무튼. 아, Q&A 해보고 싶다. <laughs> 왜냐면은 Q&A 하고 싶은데 댓글이 안 달아주잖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잘못밖에 없죠, 그러니. 아, 그냥 죽이고 가면 되지 뭐. 가장 좋은 직업이 왜 이러시? 네. 그것도 메딕이 죽이고 있는데 파면은 너무 무서워해. 와, 꾸루꾸루님 11렙이네? 내가 2등이네. 아, 그래요. 저 지금 작은 날개 있다요. 예쁘죠? 아, 가세요. 저거 처리할게요. 아, 저 처리한다니까. 아, 진짜. 저가 처리 키다리 잘해요. 그러니까 죽이면 되는데, 뭐. <laughs> 순간, 순간 소름. <laughs> 내려가고 있는데 뭔 눈 없는 좀비가 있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쬐끄만, 요 좀비 말고, 요 좀비, 이 두 좀비 말고 그 쬐끄만 좀비, 감기 좀비인가. 모시기가 있잖아요. <laughs> 모시기? 아무튼 그 좀비를 좋아합니다. 어머, 따다루님. 와, 메딕이 죽냐? 어떡해. 예, 따다루님. 예, 제가 죽일게요. 님은 눈 없는 좀비 죽이셈. 눈 없는 좀비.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지요. 저는 아까 그 좀비 보셨죠? 그 감기 좀비가 모시기가 전 좋습니다.
저 사람까지 죽으면 나 끝장인데. 야. 야야야, 잠깐만. 나한테 어그로 끌까? 차라리? 이 사람은 안 나. 얘라도 나 잡자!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하하. 그래도 파맨이 나왔다. 각도만 잘 잡으면 돼요, 각도만. 돌. 내가 남았으면 돌진했을 텐데. <laughs> 난 겁이 많아가지고 그냥 돌진할 텐데. 저도 은근 뽑기에서 꾸몄습니다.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아, 안 하시네. 돌진하시지. 시간이 좀 많으니까 좀 시간 끌면서 돌진하시면은 뭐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냥 각도 잘 잡으면서 가요. 천천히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충분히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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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죠. 우리의 저가 죄송합니다. 배가 듣고도 나쁘진 않은데. 파면 없나? 네, 고고싱. 아무튼 일단 아시다시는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조금 하고 제가 중간에 끊어질 거예요. 뭐지? 아, 나 분버맨이었어? 아, 생각해 나 분버맨이. 나루님, 눈님, 나루님, 나루님, 나루님 뭐야? 나갈까요? 됐다. 아, 이제 오시네. 와, 너무하시다, 솔직히. 양심적으로 사람이 그럴 수는 있냐? 아무리 내가 싫어도 그렇게 안 살려주면 안 되지. 인정하시죠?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라고 하시면 좋겠다.
한 날개가 진짜 천사기다. 이유리 근데 진짜 착하잖아요, 솔직히. 이응지유, 이응지유. 아, 나 자꾸 체험인 줄 알았는데. 체험이면은 한 팀킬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저는 막 던지면서 다니는데. 와, 어떻게 내가 던지면은 바로 파면에 의하여 죽냐. 안 돼! 따루님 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따루님? 자, 그럼 이만 뿅!